테러를 테러라 하지 못하는 현실, 정말 누가 시킨 것입니까? 이천이십사 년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수난의 해였습니다. 불법 비상계엄, 내란으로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 이러한 민주주의 위기의 전조는 일월 이일 제일야당 당대표였던 이재명 대표의 집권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한 살인 목적의 정치 테러로부터 저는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경찰은 불과 삼십팔 분 만에 물청소로 테러 현장을 훼손하는 등 사건을 은폐 축소하기에 바빴고, 국정원은 테러방지법상 매뉴얼에 따라 현장에 출동해 놓고도 출동했는지 확인이 안 된다며 횡설수설했습니다. 저는 당시 테러대책, 당 테러대책위 간사로서 윤석열의 국정원이 정치 테러 사건에 대한 종합적인 대응과 재발 방지를 위해 노력하지 않고 어떻게든 사건을 은폐 왜곡해서 일반 형사사건으로 축소하려고 한다라는 점을 계속 제기해왔습니다. 제가 한덕수 당시 총리에게 대정부 질문에게 물었, 대정부 질문으로 물었습니다. 왜 이 사건을 테러로 지정하지 않는가? 한덕수를 비롯한 정부의 답변은 범인에 대한 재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사건을 테러로 지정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최근 우리 여기 존경하는 박선원 의원님이 참석하신, 어, 국정원 정보위에서 보고 결과 이 사건을 윤석열의, 윤석열이 출마를 그렇게 시키고 싶었던 검찰 출신 김상민이 국정원의 법률특보로 있으면서 커터칼 살인 미수 사건으로 이를 은폐 축소하려고 했다라는 정황이 밝혀졌습니다. 특별감사 결과 국정원은 당시 부산경찰서가 사건 수사 내용을 공, 어, 공유를 거부하자 테러 혐의점을 제대로 규명하지 못하고 철수했으며, 심지어 이 사건에 대한 대법원 확정 판결에서 정치적 적대감에 의한 사건으로 분명하게 테러 가능성을 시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전에 말씀드린 바대로 커터칼 미수 사건으로 규정하면서 테러로 지정해도 실익이 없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국정원이 사건 당시 피, 피해가 경미하고 헬기 이송은 특혜라는 이 보도 정확하게 다 기억하시죠? 이런 당시 언론 보도와 관련해서도 본인들은 무관하다는 입장을 밝히면서도 정작 사건을 축소하고 테러로 지정하지 않은 배경에 대해서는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커터칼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범인이 사용한 흉기는 십팔 센티미터의, 십팔 센티미터 길이의 전투용 칼이었습니다. 살인 미수가 아니라 권한 행사를 방해하고 공중을 협박할 목적의 민주주의에 대한 분명한 테러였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날조와 기만을 해가면서까지 테러를 테러라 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민주주의에 대한 중대한 위협을 커터칼 미수로 왜곡 축소하려는 시도, 누가 왜 지시한 것인지 김상민 전 법률특보와 당시 국정원장, 대테러국장에 대한 즉각적인 진상조사와 수사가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반드시 정치 테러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일말의 죄책감 없이 위협하고 전복을 꿈꾸었던 윤석열과 그 잔당 세력들의 죄를 낱낱이 밝혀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